얘들아 안녕. 안녕, 반가워 얘들아. <laughs> 너희들 좀 반응할까? 다윗중등부 곽강민 전도사입니다. 우리 박수. 네, 속 얘기도 듣고 신앙에 대한 것들, 일상에 대한 것들 얘기하면서 재밌게 시간을 보내려고 이 시간을 준비했어요. 맛있게 먹으면서 함께 얘기 나눕시다. 아셨죠? 막막하네요. <laughs> 자, 먼저 우리 게임을 좀 준비했어요. 변기. 자신을 바라보고 휴지를 돌리면은 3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세 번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은 이러고 있어야 돼. 그래서 세 번 돌려서 이게 물이 나오면은 그 사람이 걸리는 거야. 질문하고 답을 못한다. 이제 여기서 춤추기. 저부터 할게요. 네, 저 돌리고 나서. 네, 저는 한 번이에요. 이거 좀 이상한데?
전도사님은 언제부터 신학대학교 다니신?
네. 신학에 대한 꿈을 꾼 거는 2013년 전도사님이 이제 가르치는 게 참 좋았는데 꿈을 심어주고 살 희망을 주는 게 뭐가 있을까 엄청 고민을 했어요. 결국 복음을 전하는 은혜의 메시지를 전하는 전도사 부르신 거죠. 목회자. 두 번. 얼굴 갖다 대야 돼. 넘어갔어. 두 번이야?
네.
네. 와, 걸렸어? 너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는 장점이 있을까? 세 가지 정도?
매일마다 큐티를 하는데 하기 싫어도 그 큐티 모임을 각 학년별로 몇 명씩 뽑아서 만들거든요.
응. 아, 그 소그룹으로?
네, 그렇게라도 성경을 알 수 있어서 좋고,
너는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야? 아니면 마음을 다해서 하고 있는 거야?
솔직히
응. 거기까지.
어쩔
거기까지. 두 번째 장점.
또 매주마다 한 번씩 그 예배를 드려가지고 또 가끔씩은 학생들의 간증도 듣고 해가지고
마지막 세 번째는?
매 수업을 기도로 시작하는 거.
기도를 시작하는 거 정말 좋네. 세 번. 오!
제일 좋아하는 과목.
체육? 배드민턴.
예, 노래 부르는 거.
좋아죠.
왜 찬양팀 같은 거 안 해?
제자 훈련 하는 동안에 하면은 좀 제자 훈련에 소홀해질 것 같아요.
제자훈련 장점 세 가지.
빡세긴 한데 성경에 대해서도 그렇고 목사님이나 강도사님, 전도사님이랑 친해질 수 있죠.
그쵸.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또 걸릴 것 같은데.
걸렸어?
같은 부서에 엄마랑 아빠가 다 있으니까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는지.
일단 예배 드릴 때 무언의 압박 같은 게 계속 있어가지고 핸드폰을 하거나 하면 계속 너무 많이 한다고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것 좀 얘기해줘. 혹시 너희들 학교 생활이나 아니면 신앙의 부분에서 어떤 궁금한 점들이 있어?
기도할 때 있잖아요. 얼마 이상을 해야 더 믿음이 좋다 그런 건 없잖아요. 매일 기도 그렇게 10분 이상 하기 이런 거 숙제로 내주면 솔직히 검사할 방법이 없지 않아요.
검사 방법이 궁금한 거야 지금? 여기서 15분 이상 기도한다. 좀 <laughs> 기도의 양에 대한 그런 규칙은 없지만 너희들의 기도의 풍성함이 있으려고 하면은 매일매일 너희들 그렇게 기도하는 습관이 들어 있으면 좋은데, 양에 대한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기도의 부분. 또 검사에 대한 부분은 믿는 거죠, 너희들을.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다. 손. 예, 아주 바른 모습이에요. <laughs> 네, 이 사람이 이상형이다.
저는 그냥 교회를 잘 다니고 키가 크고 착하고 매너가 있고.
착하고 매너가 있고.
네.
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남자 게임하는 거에 대한 간섭 없는 거.
간섭 없는 거. 게임에 대한 간섭이 없는 거. 게임에 대한 간섭이 없는 거. 같이 해줄 수 있는.
네.
같이 하면 더 좋고.
좋죠.
전도사님 생각은 너희들이 참 이 신앙 안에서 전도사님이나 강도사님이나 아니면 선생님이 보는 그 안에서 연애에 대한 부분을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너희들이 몰래 연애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너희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조언을 해줄 수 없단 말이야. 하지만 강도사님이나 전도사님 얘기를 하고 그 안에서 연애를 하다 보면은 너희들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고쳐주실 수도 있어. 그리고 또 만약 헤어졌거나 뭐 잘못되었을 때도 이렇게 잘 얘기해 주실 수 있고, 좀 신앙 안에서의 하는 연애를 좀 전도사님은 좀 추천을 해요. 또 뭐 이렇게 궁금한 거 있어요? 너희들 진짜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뭐야?
진학.
정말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너희들 인도하실 거라는 거야. 더욱더 좋은, 더욱더 선한, 그리고 너희들이 너무 즐거운 분명히 꿈을 주신다는 거야. 전도사님이 바라는 거는 너희들이 좋아하는 꿈을 찾았으면 좋겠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길을 걸었으면 좋겠어. 세상적으로는 뭐야 성공 못했네 이렇게 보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길이라면, 그것이 너희들의 마음에 확고하다면 이건 하나님이 주신 길이다. 그러면 전도사님은 그게 참 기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또 그런 꿈을 찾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햄버거를 먹어서 좋았고 신기한 것 같고 얘기도 많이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또 고민 같은 거 있으면 전도사님한테 찾아가서 상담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네, 저희 말고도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박수.